반갑습니다. 화초맘 영상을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. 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. 장마철에도 게발, 가재발들이 썩지 않게 안심하고 잘 키울 수 있는 목기린 선인장입니다. 가재발 선인장이고 여기 옆에는 부활절 원종 게발 선인장이 접목이 된 목기린 선인장입니다. 새순이 지금 나오고 있고요. 구독자님께서도 새순이 너무 많이 나온다고 놀라서 전화가 왔습니다. 여기도 새순이 나오고 있고요. 옆에는 또 씨앗이 3개나 달려 있습니다. 목기린 선인장 판매합니다. 전화나 문자를 주시면 사진을 보여드립니다. 다양하게 많이 있습니다. 폰 번호는 댓글란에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목기린 선인장에 접목이 되었던 옛날 원종 게발을 삽목해서 묵은둥이가 되었습니다. 목기린에 붙어있던 거라서 나무처럼 잘 자랍니다. 지난 토요일에 분갈이 했습니다. 뒤에 영상을 참고 바랍니다. 먼저 배합토를 준비합니다. 소림마사 1, 분갈이 용토 1, 제가 만든 은행알 껍질 말려서 갈았고요. 요거는 귤, 바나나, 계란 껍질 등등을 갈아서 만든 것이고요. 또 계피가루 좀 넣어주고요. 곰팡이 제거를 한답니다. 이렇게 해서 골고루 잘 섞어줍니다. 저는 가벼운 분갈이 용토를 사용합니다. 요거를 가벼워서 너무 좋더라고요. 여러 가지 섞여 있고요. 너무 좋아요. 요거는 화분은 입구가 좀 넓은 것으로 하면 좋습니다. 난석을 좀 넣고요. 그 다음에 중림 마사토를 좀 넣어주고요. 소림 마사토도 위에 조금 넣고요. 그래야지 거름이 밑으로 쑥쑥 안 빠져 내려갑니다. 이렇게 먼저 화분을 준비해 놓고 시작하면 좋습니다. 밭흙을 사용하시면 좀 무거우니까 조심을 좀 하셔야 됩니다. 주택에 하시는 분들은 바닥을 좀 해도 되는데 아파트 베란다나 하실 때는 좀 가벼운 분갈이 용토를 사용하시면 좋습니다. 뿌리가 너무 많이 가득 차 있으면 화분을 깨서 사용하시면 좋고요. 요거는 제가 보니까 뿌리가 잘 빠져나올 것 같아서 화분은 깨지 않고 이렇게 뿌리를 조심해서 옮겨 봅니다. 뿌리를 너무 털어버리면 묵은둥이는 회복하기가 힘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조심조심해서 뿌리를 다 털지 말고, 뿌리를 다 털게 되면 줄기를 많이 솎아내야 됩니다. 그러니까 줄기를 많이 안 솎아내려면 뿌리를 털지 말고 그대로 옮겨주는 게 좋습니다. 제가 흙배합을 예전에는 소림마사가 많은 걸로 사용을 했더라고요. 조심조심해서 옮겨주고요. 장마에도 분갈이를 해도 괜찮은 게 선선할 때 하면 얘들이 자리를 더 잘 잡는답니다. 묵은둥이는 뿌리가 잘 썩지를 않아요. 아주 튼튼하게 자라왔기 때문에 자리를 잘 잡는답니다. 조심해서 옮겨줍니다. 게발이 아주 조그만한 게 나와 있답니다. 새 화분으로 옮겼습니다. 자리를 잘 잡고 배합토를 넣어줍니다. 바둑을 사용하실 때는 장마철이나 겨울에 물 줄 때 아주 조심을 해야 됩니다. 흙이 무겁기 때문에 물이 화분에 오래 남아 있으면 뿌리가 물러버립니다. 그러니까 게발 분갈이 할 때는 배합토를 가볍게 해야 됩니다. 그리고 물을 줄 때는 저면 관수를 하면 정말 좋습니다. 저면 관수를 또 너무 오랫동안 하면 안 되고요. 화분에 물이 어느 정도 이렇게 먹었다 싶으면은 드러내면 됩니다. 배합토를 잘 넣어서 뿌리를 깊이 묻힌 거는 쑥쑥쑥 뽑아 올리면 됩니다.
그리고 환경이 정말 중요하죠. 남향인 집에는 또 약간 흙을 조금 무겁게 해도 되고 통풍이 잘 되게 해야 되고 서양이나 동양인 집에는 또 배합토를 조금 가볍게 해야 되고요. 환경에 따라 이게 분갈이하는 배합토가 다 다르더라고요. 그러니까 정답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. 그러니까 환경에 맞게끔 배합토를 잘 만들어서 해야 됩니다. 자리를 잘 잡아서 뿌리에 공기가 안 들어가게 꼭꼭꼭 잘 눌러서 해야 됩니다. 목기린에 붙어 있던 거라서 나무처럼 정말 잘 자랍니다. 키를 크게 키우게 하기 위해서는 또 지지대를 또 세워줄 겁니다. 자리를 잘 잡아줍니다. 깊이 묻힌 거는 쑥쑥쑥 좀 뽑아 올리고요. 소림 마사토를 올리고 뿌리가 안정되게 자리를 잘 잡도록 해주어야 합니다. 그리고 배합토가 말라 있기 때문에 물을 듬뿍 주어야 됩니다. 통풍이 잘 되는 거실 창가에 두었다가 베란다에서 키우시면 됩니다. 물을 듬뿍 주세요. 내내 건강들 하시고 행복한 날들 되시길 기원합니다. 화초맘 영상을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사랑합니다.